처음에 소개해 주실 때 사장님에서부터 학생까지 여러 발표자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제 생각에 제가 그 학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기말고사를 이틀 앞두고 <laughs> 여기서 일하고 있는데 과연 고등학생이 어떤 로봇을 만들었을까 궁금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짧게 어떤 로봇을 만들었는지 영상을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노래는 딱히 안 나오지만 중요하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한국에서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미국에서는 약 사천여 개의 팀이 있는 에프티씨라는 대회를 이 년 전부터 동아리를 새로 창단하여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공을 먹어서 골대 안에 집어넣는 그런 로봇 메커니즘을 디자인해서 만들고 프로그래밍해서 여러 학생들과 지금 저희 동아리에서 재밌게 활동, 재밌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저런 로봇을 만들고 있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년 전에 셰터돔이라는 로봇 동아리를 제가 창단을 하고 저희 내신을, 저희 지피에이를 연료로 삼아 로봇을 만든 이후 약 그러면서 초중 고등학생들이 한국에서 공학을 공부하고 공학에 관심이 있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 약간 간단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한국 학교를 나오신 분이시라면 생기부에 작성하게 되는 장래희망에 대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초등학교 때에는 예를 들어 의사나 변호사 그런 것들을 적는 학생보다는 과학자, 로봇공학자 그런 것들을 적는 학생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때 와서 보면 예를 들어 공무원, 변호사, 의사 그 많던 로봇, 미래의 로봇공학자들은 대체 어디로 갔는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왜 꿈이, 아, 왜 관심이 꿈으로 발전을 하지 못했을지 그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파워포인트를 안 쓰고 있었네요. <laughs> 어, 한국은 제가 알기로는 정말 많은 로봇공학도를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약 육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인구에서 미국의 반 이상이 되는 공학도를 배출하고 있는, 배출하고 있지만 제 전에 박사님들이 말씀하신 대로 한국의 공학, 아, 한국에서 로봇을 한다는 것에는 약간 어려움이 많다고 저도 여러 부분에서 듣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왜 이런 문제가 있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관심이 있었던 정말 큰 로봇공학도가 될 수 있었던 학생들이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그것을 관심을 꿈으로 발전시키지 못했다는 그 이유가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에서는 훨씬 더 많은 학생들이 훨씬 더 어린 나이에 로봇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 제가, 제가 참가하는 대회 상위 레벨인 First Tech, First Robotics Competition이라는 대회인데 저것은 육 주 동안 고등학생들이 직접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프로그래밍해서 경기를 하는 그런 대회입니다. 약 칠만 삼천 명의 학생들이 있지만 이것은 이 대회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만 팔천여 명의 멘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학생들이 공학도로서의 꿈을 키우지 못하는 것은 고등학교 압박으로도 있지만 관심을 꿈으로 키우지 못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겠지만 약간의 지식만 있어도 관심은, 열정은 그 약간의 지식을 많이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간의 지식이 없어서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공부를 로봇공학의, 로봇공학도로서의 꿈을 발전시키지 못하고 있는 학생들이 여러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곳에 있는 분들은 모두 그 학생들에게 그런 꿈을 줄 수 있는 멘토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챕터동은 정말 많은 멘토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 자리까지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지금 이곳에 저희를 많이 도와주신 멘토 두 분도 같이 계시고, 엔비디아 측에서도 여러 가지 후원을 통해서 저희들의 꿈을, 꿈을 응원해 주시고 있고, 심지어 제 초등학교 때 카이로봇 케이넥스를 가르쳐준 선생님까지 그 모든 분들 다 저에게 그런 꿈을 줄 수 있었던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들, 여러분들 주변에 공학도로서의 꿈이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 학생들의 꿈을 응원해 주시고 그분들의 멘토가 되어주셨으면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그 전에 비해서 훨씬 더 먼 거리에서 멘토링을 해주고 도움을 주기 훨씬 간단한 툴이 현재 많이 발전되어 있고, 그런 툴들을 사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멘토는 제 생각에 이 기수라고 해야 되나? 이 시대에 로봇공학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학생들이 그러면 미래 공학도가 되고 또 미래의 다른 멘토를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받으셨는데요. 이제 질문 발표자분께서 질문하시는 분들께 하나의 더 유에스비를 나눠드릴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발표 아, 질문 얼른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미래 로봇공학자를 꿈꾸는 초등생의 엄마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온 이유는 바로 발표자님께서 말씀하신 그 멘토를 만나서 멘토링 받고 싶어서 저희 아- 아들과 함께 왔는데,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어, 발표, 정엽 군께서 말씀하신 그 어, 멘토가 저희 아들의 멘토가 되셔서 멘토링을 해주실 수 있는지, 어디로 연락하면 되는지 그것을 어, 저희한테 가르쳐 주시면.
어, 먼저 전 당연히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페이스북 그룹에서 보셨으니까 그냥 제가 페이스북에 나중에 잠깐 글 올리면 그렇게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연히 공부도 말씀하셨던 대로 공부가 중요하지만 저는 대학교에 가기 위한 이유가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것들을 더 많이 배우기 위해서 대학교에 진학을 하고 싶은 그런 이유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공부를 하는 원동력이 그런 관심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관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러 멘토들이 자신이 관심 있는 부분을 발전시킬 수 있는, 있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로봇 동아리에서 또 그래서 저희가 예를 들어 다른 한국 로봇팀들을 도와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outreach 활동들을 하고 있고, 혹시 나중에 그런 또 기회가 있으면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